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민주당이 그 당대표 비서실장이라는 자가 이름이 뭔가 봤더니 한민수랍니다. 어저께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를 겨냥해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장동혁 대표는 타인의 어떤 고통이나 감정에 대해서 공감하는 능력이 전혀 없는 것 아니냐 하고 강도 높게 비판을 했습니다. 원래가 여당을 비판을 많이 함으로써 아부해서 점수를 따가지고 국회의원 된 자입니다. 입 가지고 국회의원 된 자예요. 이 한 의원은, 한민수는 에스비에스 라디오 김태현 정치쇼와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을 우리 사회에서는 사이코패스라 한다. 장동혁 대표를 사이코패스로 칭했습니다. 이런 자가 국회의원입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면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그렇게 우리 사회에서 이적을 한다. 그러면서 장 대표가 민주당에 던진 이른바 오 대 질문을 보고 빵 터졌다는 언론기사를 언급한 뒤에 윤석열 탄핵이 잘못이냐, 윤석열에 대한 헌재 파면도 잘못인가, 이걸 물어보는 게 잘못된 거냐면서 답변을 못하면 말을 하지 말든지 아니면 내 생각은 이렇다 당당하게 밝히면 된다면서 엄중한 최고위원회의 자리에서 질문 보고 빵 터졌다니 도대체 무슨 생각이냐고 목소리를 높였는데, 한민수가 이렇게 반응했다면 지가 또라이고 사이코패스예요. 아니 멀쩡한 장 대표를 갖다가 사이코패스로 몰고 공감 능력이 없다 하면 그런 자는 바로 이 비서실장이 한민수라는 자가 정청래한테 아부 떠는 거예요. 혹시 거꾸로 자기 주군인 정청래가 사이코패스나 또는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그런 것을 아마 느껴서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말을 갖다가 장동혁 대표에게 엎어씌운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사이코패스라는 단어 용어 하나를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지만 알려면 똑똑히 알아라 한민수. 무식하게 아무데나 사이코패스라는 소리를 갖다 대고 말이야. 이 몰지각하고 몰상식한 자야. 어떻게 해서 그 신임 당대표에게 사이코패스라든가 공감 능력이 전무하다든가 이따위 소리를 하느냐 이거야. 이거는 영 아닙니다 이거. 네, 이 사회자는 상당히 그 유능한 아주 객관성을 유지하는 사회자죠. 김태현 이분은 제가 과거에 그 정치 패널을 할 때 같이 패널도 많이 했는데 아주 똑똑하고 아주 페어한 사람, 공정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가치 중심의 얘기를 하는 앵커로서도 상당히 수준 높은 앵커입니다. 그 앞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그런 앵커 앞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자체가 참 사회자가 곤혹스러웠을 것 같아. 사회자가 국민의힘에서 장 대표를 직접 만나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에스엔에스로 물어보는 것은 하남자라고 평가한 부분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러니 본인 장동혁 대표는 하남자도 안 된다 하면서 정청래 대표와 얘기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면 제안하면 될 것이다 하고 일축을 했습니다. 아니 장동혁 대표가 정청래 같은 사람하고 뭐 얘기를 섞을 사람 같아요? 말도 섞을 사람하고 말을 섞어야지, 섞지 말아야 될 사람은 섞지 않는 것이 그게 원래 인간의 법칙인데 장동혁은 벌써 알고 있어요. 에? 정청래라는 정이라는 말 성도 지금 이름 부르기 싫은 거예요. 어. 아예 생각을 없어요. 정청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 왜 생각이 없었을까? 그것을 갖다 본인들이 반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남자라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상남자를 하남자라니. 하남자는 한민수가 하늘같이 모시는 사람이 하남자 아닌가? <laughs> 말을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해야지. 이재명 대통령이 장 대표에게 회동을 요청하기 한 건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미 우상호 정무수석을 통해서 대통령께서 만나자는 제안을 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아직도 제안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진짜 쇄신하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겠다면 그 의제를 따지고 지금 시기를 따질 때냐고 꼬집었습니다. 아니, 내가 하나 묻자. 어? 아, 한민수. 너네 주군인 정청래가 어? 지금 막 법을 악법을 막 다 통과시켰어. 노동법이고 뭐고 뭐 다 통과시키고 노란봉투법, 어? 방송법도 뭐 싸그리 그냥 어? 마음대로 했다 이거야. 자, 한국 산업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다 이거야. 다 떠나려고 하고 있다 이거야. 나라를 망하게 만드는 너네 죽은 모양이 괜찮냐? 너네 죽은 말이 맞아? 노란봉투법 지금 시끄러운 거 알지? 대한민국 망할 것 같지? 한진수 너, 아니 한민수 너 나중에 월급도 못 받겠다. 국회의원. 어? 세비도 못 받겠어. 하기야, 나라가 망하기 전에 너네들이 싹 나가야 되겠지. 어? 노란봉투법 때문에 나라가 망하게 생겼다. 어? 한민수, 너 때문에 나라가 망하게 생겼다 이 말이야. 너 같은 인간 부류들 때문에. 그런데 장동혁을 왜 욕하냐? 사이코패스라니. 사이코패스는 바로 너야. 어? 바로 너. 어? 한민수 네가 사이코패스야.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댓글을 한 서너 개만 읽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문화일보 기사를 보고 내가 이, 이런 사실을 알았는데 여기에 댓글이 말이죠. 케이아이엠케이라는 필명의 사람은 웃기네. 정청래는 공감 능력이 있냐? 두 번째 에스에스에이치에스라는 분은 건건대 우방국 공관, 건대 우방국 공관 방화범 엑스넘 청래와 설대 사법행정고시 공무원 판사 출신 장동혁이 대화가 가능할까? <laughs> 대화가 안 된다 이거죠. <laughs> 그 다음에 엠와이유엔이라는 필명의 분은 서울대 나오고 행정사법 입법을 거친 유능한 어? 장동혁 대표입니다. 정치인이라면 최소한의 예우를 갖춰야 합니다. 장동혁 대표님 응원합니다. 이런 장동혁 대표한테 예의를 좀 갖춰라. 한민수, 어? 이 얘기입니다. 어? 한민수에게 예의를 갖춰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필명에 이런 엠와이유엔이라는 분이 말이죠. 아이케이아이엠이라는 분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청래에게도 비서실장이 있나? 케이티에스 파이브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끌고 간, 끌고 갈 최고의 당대표 장동혁 파이팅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